고속도로를 가다 보면 꼭 들리는 곳이 있죠? 바로 휴게소입니다. 요즘 휴게소 맛집들도 참 많죠? 충청북도 음성 남이 휴게소에 들렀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화장실 다녀온 후 밥 먹으려고 식당에 들렀어요. 주문은 키오스크로. 치즈 돈가스, ex라면, 참치김밥, 돈가스, 제육덮밥을 시켰어요. 맛있게 먹었다는 참치김밥과 ex라면. 제가 시킨 돈가스 제육덮밥. 밥이 돈가스용과 제육덮밥 따로 뭉쳐주셔서 좋았어요. 나오자마자 우와 가성비 갑이라고 했었는데 제육이 그렇게 맛있지는 않더라고요. 저 원래 제육덮밥 선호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제육은 so so. 요건 치즈 돈가스. 휴게소 돈가스라 별 기대 안 했는데 돈가스는 맛있더라고요.